여러분 안녕하세요. 날묘입니다. 9월 2일 목요일 일상 라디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가든 2차 이벤트까지 전부 다 클리어를 해놓은 상태이고요. 남아있는 거는 히든 이벤트인데 이것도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다 끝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지붕 파티션이 초록색 2개, 빨간색 하나이고요. 억새풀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게 2개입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꽃을 수확을 해서 교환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최소한 지붕 창호 파티션은 4개, 여기 억새수풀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달맞이 정원 툇마루 이거는 하나 더 만들려고 하고요. 녹색 방석도 6개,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짝수로 맞추려고 해요. 근데 저는 억새수풀이 사이로 지나가질 줄 알았는데 안 지나가지더라고요. <laughs> 네, 못 지나갑니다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파티션 비교예요. 그러니까 동양풍 파티션이라고 해야 하나요? 안 맞죠? 사이즈가 안 맞습니다. 그래서 묘하게 불편합니다. <laughs> 혹시라도 리뷰를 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일단 저렇게 배치를 해놨고요. 제가 제일 많이 기다렸던 것 중에 하나가 요 연못인데 잘 모르겠습니다. 생각보다. 이게 미리 보기 스포일러에서는 이미지가 정말 되게 예쁘게 나왔었는데 막상 실물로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떤 식으로 인테리어 코디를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히는 거는 사실이고요. 그리고 이거를 제가 오늘 빨리 클리어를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부계정이 묘나리로 자꾸 왔다 갔다 해서 이렇게 지금 다 클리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아직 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벤트 가구를 다 얻게 되면은 지금 제 캠핑장을 어떤 식으로 꾸미게 될지 영상을 또 올리고요. 그리고 눈치채셨을 분도 계신데 지금 제 캐릭터가 남자 캐릭터예요. <laughs> 이게 오늘 제가 좋아하는 가수 밴드 넬이라고 하는 그룹이 있는데 그분들이 오늘 컴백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김종환님을 비슷하게 한번 따라해봤고요. <laughs> 되게 기분이 묘하네요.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가수 컴백, 내일 컴백 정말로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고요. 제가 사실은 배경을 살려고 했는데 배경이 보면 볼수록 <laughs> 제 취향이 아니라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안 살 것 같고요. 사실은 여기 프리미엄 정원 패키지를 여기 식물 정원 비료로 빨리빨리 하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한 1시간 반 정도 1시간 정도 남았을 때 비료를 조금 아끼면서 클리어하는 게 좀 빨리 퀘스트를 깰 수 있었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퀘스트를 다 클리어하는 대로 부계정 묘나리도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. 은색 2마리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그것도 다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이벤트, 그러니까 무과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쿠키 플랜 하는 날이었었거든요. 가구 플랜인데 망했습니다. 이거 고양이 귀 4성 바랬는데 안 나왔고요. 이거 쿠키 4성 드레스 원했는데 안 나왔습니다. 나머지 하나는 전등 같은 게 나왔는데 아무튼 망했습니다. <laughs> 안 나오더라고요. 제가 원하는 건 안 나왔어요. <laughs> 그럼 지금까지 저는 날묘였고요. 일단은 이벤트 아이템을 좀 많이 획득하는 대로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제가 현실에서 직장인이라서 빨리빨리 <laughs> 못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지금까지 날묘였고요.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내일 뵐게요.